그러니까 연습 찬찬 해야 돼요. 그렇지 <목소리> 쭉 끝까지 그렇지 그렇게 놔두면 돼요. 놔두시면 나 공부는 연기 안 나. 연기 는안나는데 기존에 거기 굴는 방식이 틀리다 보니까. 기름이 기존에는 숯불로 때리다 보니까 연기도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연기 타면서 고에 묶고 그러다 보니까 바람이 기가 타면 고개 묻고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이것은 이제 그런 방식이 아니고 기름이 하단 물통으로 떨어지는 방식이다 보니까 그게 고기맞게 깔끔하고 바람을 기변에보다 지도, 지도, 절반 이상 찐다고. 지금 수시 영상게 들어왔어요. 음. 그가을 주는 걸로 찍금 널리 알게 되요 온도가 높다 보니까 면제가 꽉 끼고 사용하셔야 돼요. 처음에 이제 한두 번 사용해보시면은, 이거라도 사용이 가능하고 살짝 한 번, 네. 어떻게게하 이제 석쇠에부은 양념이라든가 기름 같은 거, 그런 것막 뜨거운 물로 세척해서 사용하시면은, 연기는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연기가 좀 날때게, 그때 꺼내서 상태를 한번 보시면 색깔이 어떤가? 깔끔, 깔끔하게 어떡하죠? 맛있게. 있네. 그리고 이 고기 양이 안 줄어. 쇠불에 나갔어요 이 정도면 50% 60% 되는 거거든요 네. 더 있지 리겠다가면 조그만 연산이 있으니까 100% 익힐 네. 필요가 없어 똑같이 안 익어도 돼 네. 왜? 거기서, 거기서 골 곤란거리고 네. 이런 거부터두 네. 집이 다 이게 훨씬 흔한 요령이아 2분 걸려? 이게 왜 3초 걸있냐면 배페 패로 미루고 있으면에 그걸로 해서 되게 아 얇은 데 이렇게 근데 1 9 m m 가3 0은 타인입니다 그러면, 그 소화시킬 정도만 해도. 해볼까요? 한번봐 여기 불만 있으면 탁탁해. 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잘려버리면 잘려버리시고. 그리고 여기 불 없애지면 현재. 내요 아, 없어요. 아, 그런 불. 이게 지금 무슨 부위예요? 생갈비에 돼지 생갈비 있잖아요. 생갈비 생... 생갈비 아 생갈비 고기 음. 양 뜰지가 않아요. 예, 음. 네. 굉장히 부드럽고 뼈가 좀 저기 하니 뼈 어차피 뼈는, 뼈는 어차피 막막이 뭐이거부 네. 네. 먹고 그럼 이제 집게로 집고 돌렸기때는에 그래. 고기는. 네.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 뭐. 있을 때 이거 두 집어넣기 야요 무슨 얘기예요? 확실히, 이게, 지금 반대로 끼어 네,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어, 뭐? 어, 그러니까. 네. 그, 그렇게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안 들어가는데. 됐습니다. 맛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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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수 있나? 더워. 여기는 다행입니다. 네, 쌀고두집어넣집어들고 화장이 더워. 먹을 수 있나? 이건 뭐~ 잘라지 넘버지 뚜까까이 위에 분다버리시면야지참참참참참아참지참참참참참참참참참참참참참참참참다말려들참참참참참참참참참안 음, 왜요? 양쪽에서 한 번에 익으니까 그러니까 코팅이 되버려요 음. 육즙이 빠질 시간이 없어요 지고 음, 많이 올라집을 때는?